철도를 이용하는 고객분들 중에 감사 인사를 전하는 분들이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중에서 네 가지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사례들이 너무 많아서 추려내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네요.
네. 찡하고 감동적인 사연들이 많이 올라왔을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면접 보러 갈 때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열차잖아요. 네, 저도 많이 타고 다녔었거든요.
맞습니다.
첫 번째 소개 사례는 면접과 관련된 사연입니다. 순천에서 천안으로 면접을 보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기차를 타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구두 밑창이 통째로 빠져버렸대요.
저런, 네.
때마침 기차는 들어오고 있고 아주 난감한 상황인데요. 조치를 취할 새도 없이 일단은 기차에 탑승을 했습니다. 천안에 도착을 해도 바로 면접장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지금 열차 안에서 1차적으로 좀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너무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마침 지나가는 승무원에게 본드가 있는지를 물어봤고 몇 분 후에 다시 오신 승무원이 본드는 없다며 좀 안타까워하셨다고 해요.
예. 아하. <laughs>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한참 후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승무원분께서 스테이플러 그리고 테이프, 가위 등을 찾았다면서 이거라도 일단 좀 급하게 문제를 해결하자고 하시는 겁니다. 자, 그것들로 긴급 조치를 했고 천안역에서 접착제를 사서 밑창을 붙이는데 성공하셨다고 하는데요.
네. 다행입니다. <laughs>
면접도 잘 봐서 합격할 것 같아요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당황했을지 정말 들으면서도 저도 진땀이 좀 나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면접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긴장이 되는 날인데 하필 신발 밑창이 빠지다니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네, 사실 업무도 좀 바쁘기 때문에 1차 조치만 하고 지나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든 그 상황에서 좀 최선을 다해서 재료들을 구해 와주신 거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감동이 컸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요. 그 감동이 아마 면접장으로까지 쭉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네.
미리 합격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어서 두 번째 사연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무서운 강풍이 불던 묵호역 이야기입니다. 생애 처음으로 혼자 여행하기에 도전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날은 동해안 지역에 새벽부터 거센 바람이 불어 건물 현관문이 안 열리고 간판과 실외기가 날아다닐 정도였는데요. 그래서 묵호역에 와야 할 열차가 못 들어오고 강릉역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묵호역에서 준비한 버스로 강릉역까지 가야 하는 상황. 그때부터 저를 포함한 승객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그 시간 강릉에서는 민가와 바닷가까지 덮을 정도의 큰 화재가 발생했으니까요. 돌풍도 무서운데 재난지역으로 이동이라니 버스를 포기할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네.
그때 직원 한 분이 고객들만 보낼 수 없다며 버스에 타시는 겁니다. 강릉역까지 가는 동안 강풍에 버스가 휘청이며 위험한 상황도 있었지만 직원분은 계속해서 저희를 다독이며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그 직원분 덕에 불안한 마음을 추스릴 수 있었고 이후 안전하게 강릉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강릉역에서도 직원들이 마중 나와 열차 타는 곳까지 일일이 안내해 주셔서 무사히 열차를 타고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도 승객을 안심시키며 안전에 최선을 다하신 묵호역, 강릉역 직원분들께 깊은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네, 저도 저때 산불 나고 태풍 불던 바람 불던 그 날이 기억이 나는데요.
맞아요. 네.
비가 오는 날 바람까지 많이 불게 되면 좀 우산 뒤집히고 길거리 돌아다니는 것도 무섭잖아요.
네, 그 정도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바람에도 무섭고 당황스러운데 열차도 못 들어오고 또 버스로 갈아타서 목적지까지 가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얼마나 무서우셨을지 좀 상상이 안 됩니다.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또 친히 그 버스에 타주신 그 승무원분의 용기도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친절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럴 때 따뜻한 말 한마디 또 작은 행동 하나가 정말 고맙고 감동으로 다가오잖아요.
네.
같이 탑승까지 해주시고 정말 든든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고객분의 안전을 위해 끝까지 함께한 직원 못지않게 또 어두운 밤 홀로 있는 분을 구해주신 감동 사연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자, 바로 세 번째 사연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예.
석불역에 잘못 내렸다가 겪게 된 사연입니다. 양평에서 원주로 가는 무궁화호를 타고 가던 중에 아무 생각 없이 석불역에 하차하게 됐습니다. 석굴암은 들어봤어도 석불역은 정말 처음이에요. 유유라고 남겨주셨어요.
저도요. 네.
저도 사실 생소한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석불역은 열차 운행이 종료가 됐고 역에 홀로 남겨진 상황이었습니다. 택시회사에 전화를 해도 받지를 않고 밤에 원주까지 어떻게 가야 하나 하는 걱정 때문에 눈물이 나올 지경이셨다고 하는데요. 무서움이 급습해 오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하던 찰나 석불역 역무원을 만나게 됐습니다. 사정을 듣고 역무원께서는 어디론가 통화를 하시더니 지평역에서 원주역으로 가는 기차가 아직 있다며 자기 차로 데려다 주겠다고 하셨다네요. 시골역 어두운 시간에 여자분이 낯선 사람에게 마음을 쓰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지평역에 내려주시면서 따뜻하게 인사해 주시던 모습이 너무나도 감사한 밤이었습니다. 라고 감동 사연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한밤중에 낯선 역에서 막차까지 놓쳤다니 너무 멘붕인데 이걸 어떻게 직접 데려다 주실 생각을 했을까요?
그러니까요. 사실 남자인 저도 차에 같이 타고 가기에는 조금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소름에 식은땀 줄줄 흘릴 법한 그런 사연이었지만 또 마무리는 감동으로 따뜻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요. 맞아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그때 한 줄기 빛처럼 역무원분이 다가와 주셔서 문제를 같이 해결해 주셨을 때 우리 고객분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러니까요.
자, 그때의 고마움이 이번 사연을 통해서 저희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사연은 정말 절대로 잊지 못할 것 같고요.
네.
앞으로 이 코레일에 더욱더 좀 감동, 고마운 마음을 계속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러 같아도 충성 고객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 사연은요. 고객이 쓰러졌던 긴박했던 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일지 바로 만나보시죠.
동두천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쿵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역내 가게 옆에 한 남성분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의식도 없었죠. 이 광경을 목격한 저는 바로 역무실로 뛰어가 역무원에게 구호를 요청했고 역무원은 같이 있던 공익요원에게 119 신고를 지시하고 바로 사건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역무원은 쓰러진 남성을 보자마자 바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고 한동안 실시한 후에야 남성분의 호흡이 돌아오고 얼굴에 핏기가 돌면서 회복을 하게 됐습니다.
네.
나중에 안 사실은 쓰러진 남성분이 만성 부정맥 환자였다는 겁니다. 골든타임을 놓쳤다면 하마터면 생명에도 지장이 있었을 위험한 순간이었던 거죠.
네.
목격하셨던 분이 이 과정을 다 보시고 심폐소생술로 생명을 구한 역무원을 칭찬하면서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맞아요.
직원들이 정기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고 잘 숙지를 해둔 보람이 있었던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사실 교육을 잘 받았더라도 이게 당황하게 되면 머리가 하얘지고 직접 실천하기가 또 어렵거든요.
그러니까요.
이 직원분은 신고를 받자마자 달려나와서 아주 신속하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셨다고 합니다. 정말 그 순발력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사례는요, 멀리 멀리 오래오래 소문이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사례들을 모아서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의 유형들이 있고 그 안에서 우리 사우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히어로처럼 노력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든든하게 느껴지는 오늘 순서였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 한국철도 뉴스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VOC 사례 중에서 감동 사례들을 모아서 저희가 전해드렸는데요.
자, 고객분들과 소통하면서도 힘든 일이 정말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 와중에도 이런 감동 사례들을 접하면서 힘을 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장에서 고객들을 위해서 애쓰시는 직원분들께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 드리고 싶네요.
네, 10월 셋째 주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여목뜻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사우 여러분 고맙습니다.